금메달을 따고 싶은 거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이지만 그래도 저는 진짜 메달을 딸 수 있으면은 보답을 받은 느낌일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근대5종 국가대표 김선우입니다. 세계 주니어 선수권 대회에서 개인전 1위를 했었고요. 올해 월드컵 3차에서 개인전 3등을 했었습니다. 2년 전에 올림픽도 나갔는데 올해 이제 두 번째 아시안게임을 준비하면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친구가 근대5종 선수로 이제 전향을 한다길래 아, 근대오종이 뭐야? 이러고 물어봐서 같이 보러 갔다가 그 마지막 시합인 레이저 런을 봤었거든요. 힘들어 보였는데 그 힘든 순간에 들어가서 막 쓰러지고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 딱 봐도 운동선수잖아요, 저희가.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무슨 운동이에요? 이래서 근대오종이에요? 이러면 <laughs> 다들 좀 모르세요. 트라이애슬론이랑 헷갈려서 뭐 사이클 타고 뭐 그러는 거 아닌가? 이러시는데 항상 설명해야 되고 이런 게 좀 어렵긴 한 것 같아요. 운동이 이제 쓰는 근육이 되게 다르고 아예 다른 종목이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걸 배우면서 적응하는 게 되게 힘들었어요. 하나를 잘하고 하나를 못하면 이 하나 못한 거에 연연을 하게 돼요. 그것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러다가도 이 잘 되는 것 때문에 또 하고 싶어지기도 하고 역시 좀 그런 다양한 이 종목도 하고 저런 종목도 하고 저희는 한 명씩 상대성이라서 이 사람한테 져도 이 사람한테 이기면 되고 이제 전체적인 포인트를 제가 얻으면 되는 거거든요.
And Kim gets it. Winner of the bonus round.
다음 종목이 있다 보니까 또 이거에 집중하자. 다음에 더 잘할 수 있어. 못한 거를 점점 메꿔 나갈 수 있는 종목이고 그냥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성적이 좋고 안 좋고에 떠나서 자기가 만족할 수 있는 시합을 하게 되면은 아, 내가 오늘 하루도 이렇게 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요. 부담 솔직히 진짜 많은데 진짜 많이 가졌는데 4년 전에는 이제 고등학교 막내의 신분으로 나갔었던 시합이었거든요. 그래서 언니들이 조금 의지도 하면서 다 같이 잘하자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개인전이라서 내가 너무 못하면 어떡하지? 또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부담을 갖는 것 같아요. 너무 크게 부담을 갖다 보니까 조금만 못해도 왜 이거밖에 못해? 이렇게 자꾸 제 자신을 막 뭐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덜어내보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이 주어진 거에 되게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시합이 저희가 계속 진짜 많았어요. 좀 체력을 보완하려고 웨이트 이런 쪽에도 많이 중점을 두고 있고요. 그리고 일단 육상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육상을 되게 많이 신경을 쓰면서 하고 있어요. 보폭을 크게 크게 하고 힘으로만 뛰어가지고 지금은 보폭을 조금 줄이고 최대한 좀 효율적으로 뛰려고, 너무 빨리 지치다 보니까 좀 오래 뛸 수 있고 좀 효율적으로 뛸 수 있게 좀 자세를 고치고 지금은 조금 진짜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점점 성적이 좋아지고 있을 때니까 이럴 때 더 업그레이드 되려면은 이런 부담을 가지고도 잘 해야 되기 때문에 금메달을 따고 싶은 거는 누구나 다 마찬가지이지만 메달을 딸 수 있으면은 어찌됐든 뭔가 그렇게 보답을 받은 느낌일 것 같아요. 힘들게 한 만큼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대오종을 알리고 싶은 마음은 다들 아마 있을 거예요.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원래 한두 사람 알았으면 세네 사람 알 수 있고 하도록 저희가 모습을 비치다 보면은 많이 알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저희도 열심히 하면서 성적을 내려고 하고 있어요.
화이팅!
열심히 한 만큼 아시안게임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메달을 딸 수 있도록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근대5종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도 더 힘내서 더 좋은 성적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